이거 예약을 했는데 열두 시
오!
오,
Nice! Nice!
벌써?
사이드만 쳐줘요, 사이드만.
현성아 가자.
아사님 천안 하나 거기까지.
아, 넘겨줘.
천안 할 때 두 시.
넘 넘길까요? 조금만 세게 하겠습니다.
우와.
와, 홀딩 시작이다. 아, 힘 빠졌는데?
아, 주원이가 못하구나.
오! 잡았다. 형님 누우세요, 누우세요.
더 놓으세요, 더 놓으세요.
형님 더, 더 들어가세요, 형님.
더, 더 놓으셔야 돼.
형님 팔꿈치, 팔꿈치 밀어 넣으세요, 형님. 예, 예.
형님 리그립.
형님 할 수 있습니다.
오케이. 팔 다 벌어졌다. 나이스.
어. 아, 제 형님 힘 빠지신다.
됐다! 됐다!
아, 핏빨기다.
어, 많이 빼시는데, 성현 형님? 성현이 형 많이 빼시는데?
오, 나이스.
벌써 깨지나! 벌써 깨지나!
아, no strap이라서 힘든 거.
아, 근데 여, 여유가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?
정시원 화이팅!
둘 다 리스트.
어, 프레스인데 이거?
둘 다 리스트.
성현이 형 프레스 같은데 이거?
나 프레스 안 갈 거예요.
둘 다 리스트.
어.
자, ready go!
시원아 만들어 만들어 각 만들어.
아, 예. 흔들리죠. 밑에 잡아, 밑에. 시원할 수 있다.
시원아 만들어. 맨 시원아 잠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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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궈.
올라타, 올라타.
좋다 좋다.
그렇지.
시원아 치지마 치지마 잠궈 그냥 잠궈.
시원아, 힘 조금만 더 빼줘. 힘 조금만 더 빼줘.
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.
깎인다, 깎인다. 안 돼! 누워, 누워, 누워. 너무 먹었어, 너무 먹었어, 너무 먹었어. 자, 그럼 됐어. 자, wrist만 둘 다. 자, 준비, ready, go!
민서야 엘, 엘보 신경 쓰지 마. 그냥 쳐.
엘보 이미 많이 나와.
민서야 그냥 쳐 쳐 쳐.
엘, 엘보 봐라, 씨.
민서야 쳐. 잡으면 안돼 잡으면 안돼. 민서야 니 힘 빠진다니까. 치라고.
엘보 다섯 번 나갔어.
민서야 쳐 쳐 계속 쳐. 계속 계속 계속. 그치 그치 그치. 됐다 됐다.
오, 좀만 더.
민서 flexion 더 넣어 flexion 더 넣어.
안 들어가요.
계속 넣어 계속 넣어.
민서야 다 왔어. 프레스 가라 프레스.
됐다 됐다 찍어. 됐다 됐다. 프레스 프레스.
프레스 하라니까.
와.